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낚시 읽어주는남자 시즌2 제5화. 네, 저희가 찾아온 이곳은요, 인천 옹진군 영면에 위치한 선재바다낚시공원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저희 혜정이와 함께 낚시 남매로서 낚피크닉을 왔습니다.
나 크니. <laughs>
낚크닉, 이걸 왔습니다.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오빠.
<laughs> 내가 이거를 좀 오늘 가져왔는데, 요게 아까 이제 아침에 사실 만나가지고 물어봤더니, 오빠 오늘 여기다 삼겹살을 구우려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laughs> 어머! 고기 어딨어요, 고기?
고기 어디 있어요?
고기.
요거에 대한 이 아이템은 이따가 낚시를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응. 고기 빨리 갖고 와요, 오빠.
오늘 특히 오늘 좀 이 낚시에서 가장 핫한 방갈로를 대표님한테 사정사정해서 부탁을 드렸는데, 이 방갈로는 그냥 넣으면 정말 나온대요.
<laughs> 아, 명당. 어머, 어머.
방류 상관없고요. 방류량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데가 있나요?
수심 필요 없어요. 그냥 넣으면 나온다 그래요. 자, 그래서 오늘 핫한 방갈로에 누가 들어가야, 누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조항이 다른지, 아니면 방갈로가 좋아서 조항이 다른 건지, 오늘 혜정이랑 한번 비교 체험 오늘 좋아 한번 해볼게요.
와. <laughs> 비교 체험 극하고. 저는 바보 되는 건가요?
오늘. 자, 여기다가 오늘 지렁이를 구울지 삼겹살을 구울지 낙피크닉, 나크닉, <laughs> 나크닉으로.
아, 삼겹살, 고기 좋아.
자, 나크닉으로 오늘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낚시 읽어주는 남자 출발합니다. 고고!
고고!
<laughs> 온 것 같습니다. 네, 온 것 같아요. 이야, 저 프레임이 저 찌맛에 오는 거 아니에요? 제 이 손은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아우! 엄청 큽니다! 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감아야지, 감아야지. 낚싯대 들어야지, 들어야지. 됐어. <laughs> 됐어, 됐어. <laughs> 됐어. 자! 그냥 까딱까딱. 까딱까딱. 아! <laughs> 아, 좋아. 그냥, 아, 요 찌맛바로 놀러 오세요. 혜정, 다 됐어?
아이, 그럼요. 아,
똑바로 인사, 다시 인사. 충성.
일살.
아, 좋아. 자, 여기 어때? 여기 처음 와봤지?
<laughs> 네.
사실 나는 여기가 낚시 읽어주는남자 시즌2 하기 전에도 정말 많이 다녔던 낚시터거든.
네. 아, 저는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요.
어때?
딱 들어왔는데 일단 넓은 호수에 이렇게 장대를 들이우고 있는 것 같은 그 여유로움. 그리고 제가 키 꼽으면서 너무 놀랬잖아요. 보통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꼽는 거더라고. 펜션인가요, 여기?
요거 누르는 거는 그거 어디서 많이 간 거 같은데?
아니에요. 요즘 펜션, 리조트 이런 데도 다 꼽는 거잖아요.
아, 그래? 내가 생각이 너무 불순한 거야?
그럼요. 왜 불순한 걸 전 알까요? <laughs>
자, 오늘 하여튼 여기는 말 그대로 낚시공원이지.
아, 진짜 낚시 공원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이다. 그죠?
이런 거에 내가 이제 혜정이를 초대했다는 거지. 이제 채비는 다 잘 끝났지.
호강합니다.
오늘 좀 수심, 오늘 수심 알려주세요.
아, 그럼요. 오늘 수심이요?
네.
저 5m 정도 좋습니다.
5m 수심.
네네.
저는 5m 20 줬습니다.
아, 네.
루어대를 사용했고요.
네.
찌는 2호찌 사용했습니다. 목줄 길이는 30cm고요. 미끼는 지렁이 2마리, 새우 반토막.
지세.
그것도 알았어.
제가 이 정도입니다.
지세 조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사실 요 수심은 제가 여기 와서 결정한 게 아니고요. 옆에 방갈로 계신 분들한테 여쭤보고, 그분이 야간에는 한 4m 정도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쵸.
지금 시즌 야간에는 4m, 주간에는 약 5m 정도 주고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다 맞을 수는 없어요.
그쵸.
확률을 맞춰서 수심을 조절하는 게 찌낚시의 매력이니까, 예, 오늘 혜정이와 함께 아주 아주 재밌게 딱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파이팅 좋아. 파이팅 좋아. 이거 말이야. <laughs> 아, 이것만 하면 자꾸 이게 생각나서 연습은 했는데. <laughs> 그러네. 아, 그러네. 올라온다. 방류하면 잡아줘야 됩니다. 낚아줘야죠. 아, 고기 낚으세요 하고 방류를 해주면 낚아줘야 되는 거야.
아, 그럼,
혜정이는 지금 아직 방류를 했는데 아직 못 낚았죠.
네, 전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전 좀 늘 식사를 좀 늦게 하는 편이어가지고.
아, 또 방류하면은 한 30분 정도, 좀 늦게는 1시간 정도 있다가 고기가 회유를 합니다.
네, 그래야 더 맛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기다리는 것도 좋아요. 그 1시간이 굉장히 더 긴장되고, 집중해야 되고, 몰입해야 되는, 알겠지?
어린 왕자 그런 말 나오잖아요.
<laughs>
네가 오후 2시에 오면 난 12시부터 설렐 거야. 난 지금 설레고 있어.
아, <laughs> 아, 좋아. 아, 좋아.
<laughs> 설레고 있어.
설레지? 찌 보면서. 낚시는 항상 찌에서 눈을 띄면 안 돼요. 온 것 같습니다. 예, 온 것 같아요. 이야, 저 표현이 저 찌맛에 오는 거 아니에요? 제 이 손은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예. 됐어. 자! 아우!
으아!
엄청 큽니다.
참치인가요?
자, 드럭을 열어요. 아, <laughs> 아, 좋아요.
와, 오늘의 첫 손맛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느낌상 약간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 오전 방류 때 방류하면 어떻게 해야 돼?
와,
방류빨 받아야지.
그렇죠.
받아야지.
냅다 먹여주면 냅다 받아먹어야죠.
그렇지. 고기를 잡아라고 방류해주면 낚아가는 게 우리 낚시인의 예의죠. 예.
그렇죠. 오빠 예의가 있으시네.
아, 물살이 좋습니다. 아, 물살이 너무 좋습니다.
와, 와, 아, 손맛, 손맛, 와.
자, 우리 낚시하는 사람들은요, 갑자기 이제 이 마술을 보입니다.
오!
고기한테 말을 시작하죠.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고기를 말을 이렇게 잘 들어요. 끌고 오죠. 가지 말고 일로 와. 다시 오죠?
인어세요, 인어?
예.
<laughs>
<laughs> 고기를 잡다 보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
아, 일로 와. 말 잘 듣는 고기. 얼굴 한번 보고요.
와.
얼굴이 잘생겼으면 캐스팅 하겠습니다.
와.
아.
와. 와, 와, 와.
자, 마지막에 몸부림. 요게 또 손맛이죠.
와. <gasps> 아름답다.
자, 요거는 민어입니다. 민어. 네.
오.
요건 민어인데요.
<gasps> 와.
홍민어입니다. 점성어라고 하죠. <laughs> 자, 마지막에 요렇게.
이쁘다.
예.
인터뷰 한번 딸까요, 오빠?
아, 인터뷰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오빠.
등치도 좋고, 낚시 공원만큼이나 사이즈도 좋고,
인어로. 와. 손맛 어떠셨습니까?
이건 뜰채를 한번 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대체. 아, 네.
자, 이렇게 낚시 읽어주는 남자는 옆에서도 뜰채를 이렇게 한 번씩 대주시죠.
우우우.
아!
아우죠, 아우죠.
<laughs> 자! <laughs> 자, 이게 점성어라고 하는데, 예, 이런 낚시터를 많이 다니시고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요, 약간 좀 싫어합니다.
와. 와, 저 처음 봤어.
왜? 힘드니까. 아, 힘드니까.
아, 그 정도로.
저도 엄청 힘들었습니다.
와.
예. 근데 또 맛은 지금 점성어가 또 맛은 괜찮습니다. 요거는 회로 드시는 것보다는 포를 떠서 전으로 드시면 아주 맛있죠.
어. 어.
좀 전에 낚시 읽어주는 남자 얘하고 대화하는 거 보셨죠? 낚시하는 사람은요, 요런 또 기술도 발휘합니다. 예.
다중언어를 할 수 있지.
그렇죠. <laughs> 자, 방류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잡아줘야죠.
그렇죠. 예의 바르게.
예, 혜정아, 혜정아, 잡아줘야지.
우리 동방 예의지국인데 제가 예의가 없었네.
잡아줘야지. <laughs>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잠깐만, 예의 바르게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잠깐만, 나 오늘 하얀 옷 입었더니, 잠깐만. 자, 핏이 아주 좋은 점성어라서요. 요거는 TV에 출연시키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손맛이, 아,
이 정도면 몸맛 아닙니까? 몸맛.
몸맛도 좋아, 손맛도 좋아.
Me feel so high. Make me feel so high. You make me feel so high. Come and come agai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제가 저쪽에서 봤는데 저희 옆옆집이거든요. 네, 물고기 엄청 큰 거 잡았다고 소문이 저까지 나가지고 물고기 많이 잡으셨어요?
이게 점성어 두 마리 큰 거 잡았어요.
아, 큰 거 점성 2만 원잖아요.
그죠?
손맛 어떠셨어요?
엄청 세죠. 예.
여기 자주 오십니까?
자주 오는 편입니다.
여기 자주 오시는 이유는?
여기가 이렇게 고기가 좀 커요. 다른 데보다.
아, 그쵸.
예, 예.
사이즈가 남다르더라고요.
그죠? 훨씬 크죠.
방류할 때 보니까 와, 진짜 이만한 걸 팍팍 던지시더라고요.
네네.
오늘은 그러면 미끼는 어떤 거 쓰셨어요?
오늘 생새우랑 지렁이, 예, 예.
아, 새우. 지세. 지세는 진리죠. 네, <laughs> 지세로. 수심은 한 어느 정도 주셨어요? 3.
3.5에서 4m.
아, 그 정도. 저희보다 조금 더 띄우셨나 보다.
네.
어제 밤이랑 오늘이랑 조금 느낌이 다른가요?
네, 밤에가 오히려 조금 더 잘 잡혔던.
아, 그래요? 그렇구나. 그럼 지금 1차, 지금 1시 방류 끝나고 지금 잡으신 거죠?
그죠?
아, 그럼 앞으로도 또 이제 더 많이 낚아가지고 아주 무겁게 가져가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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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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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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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라.
이거죠, 이거. 빠졌어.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자, 고기는 낚다가도 빠지기도 하고요. 빠지다가 낚기도 합니다. 입질이 왔는데, 챔질이 아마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아. 아.
지금 시즌에는요, 고기들이 이제 바뀌는 시즌입니다. 낚시터에서는 이제 우럭에서 참돔으로, 여름 어종으로 바뀌는 시즌이다 보니까 수온을 약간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입질이 좀 예민하다고 얘기하죠. 소위 말하면 이제 낚시터에서 표현하는 입질이 좀 깔짝깔짝거리면서 예민하게, 그렇지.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입질이 어떻게 온다고요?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이렇게, 예, 깜빡깜빡한 입질이 있는데 조금 더 충분히 기다리셨다가, 예, 챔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사실 저도 좀 기다린다고 하다가 마음이 급해서, 이게 낚시인의 피는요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찌가 내려가면 챔질이 본능적으로 나오거든요.
심장이 막 뛰기 시작하면서.
<clears throat> 좀 더 차분하게 차분하게 다시 한번 공략했던 지점을, 예, 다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 입질이 어떻게 온다고요? 요거 좋다.
갈까 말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laughs> 요거 좋다. <laughs> 요거 좋아. <laughs>
오너라! 확 오너라!
이야, 그렇지, <laughs> 그렇지. 감아야지, 감아야지. 낚싯대 들어야지, 들어야지. 됐어. <laughs> 됐어, 됐어. <laughs> 됐어. 야! <laughs> 텐션 유지해가면서. 내리면서 텐션 유지하고.
나 이거 계속 느끼고 싶어.
초보자들의 문제가 이겁니다. 텐션, 텐션, 텐션. 그렇지, 텐션 유지하면서. 아, 참돔 올라옵니다. 아, 참돔 올라옵니다.
우와. 드롭봉 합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들을 때도 맞춰서, 감사합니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 릴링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그렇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어이, 좋아, 좋아.
아.
너무 릴은 감지 마요. 그대로 두세요, 그대로. 네, 그대로. 아, 아. 자, 뭐, 낚시가 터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입질이 올까 말까 올까 말까 하다가 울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고요. 혜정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고생도 많이 했는데. 네. 울지 마. <laughs> 근데 이제 초보자나 입문자분들은요, 사실 뭐 혜정이도 경험이 많지 않지만 요 정도 경험을 해야 됩니다. 아, 놓치기도 하고 아깝기도 하고, 예, 다시 도전해서 또 낚아볼 수 있는 열정도 좀 보여주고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오겠죠? 아, 근데 손맛이 장난 아니었어요.
그렇지.
네, 손맛은 이미 요 앞에까지 왔기 때문에 그 손맛은 그 오늘의 보상을 받은 것 같은 손맛이었습니다.
낚시가 그래요. 6시간 꽝 치다가 고기 한 마리 낚잖아요. 6시간을 보상받는 게 낚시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그 기다림이 훨씬 더 여유 있는 기다림이 될 수 있는 거죠. 선택적 기다림. 이게 또 낚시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피로도가 확 풀렸어요, 지금.
확 풀렸어.
나 다시 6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입질이 어떻게 왔다고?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올까 말까 이렇게 왔습니다. 네. <laughs> 하, 제 시청자 여러분, 제 자리 옆자리가 좀 허전하시죠? 사실은 혜정이가 라이브 쇼핑을 하는 친구입니다. 호스트인데 라이브 시간은 정해져 있는 시간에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스케줄에 맞춰서 낚시를 하다가 너무나 아쉬운 마음에 갔습니다.
울지 말고 내 목까지 고기 많이 잡아. 알았지? 오빠 살 수 있어. 울지 마. 다음 주에 봐요.
혜정이가 없을 때 고기를 한 마리 낚는 모습을 한번 본방사수하면 혜정이가 또 아파하겠죠. 미안해하고. 뭐 어쨌든 그래도 어떡합니까? 혜정이 없어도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끌고 가는 입질이네요. 살짝 끌고 가는 입질인데, 아, 입질 보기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살짝 끌고 가는 입질인데요. 입질 볼 때 굉장히 예민했습니다. 낚시 손맛의 입질에서 먼저 딱 감동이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손으로 전달되는 느낌, 요 탈탈 털어주는 맛. 요 녀석이요, 마지막에 또 힘을 씁니다. <laughs> 참돔은 가까이 오면은요, 3번 정도 물을 먹는다 그러잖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3번 정도 합니다. 너무 급하게 뜰채질 안 하셔도 되고, 요렇게. 요번 입질은 굉장히 옆으로 살살살 끌고 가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요 맛입니다. 요거. 아, 요거. <laughs> 요렇게 됩니다. <laughs> 요렇게 들어요. <laughs> 자! <laughs> 자, 요렇게요. 찌가 살짝 살짝 내려가는, 예, 전형적인 참돔 입질. 참돔 입질에서 먼저 한번 심쿵하고요. 챔질을 할 때 손에 전달되는 느낌이 두 번 챔질입니다. 아, 두 번 심쿵이고요. 마지막에 랜딩했을 때, 아, 마지막 만족감. 이게 또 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좋아! 아, 좋아. <laughs> 아주 좋아.
Make me feel so high. Make me feel so high. You make me feel so high.
네, 입질이 깜짝 놀랐습니다. 오, 입질이 깜짝 놀랐습니다. 조금만, 예, 조금만, 예. 아, 혜정이가 없으니까요. 예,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 어우, 이거 엄청난 큰, 이것도 점성어입니다. 예. 유터의 최강이죠, 손맛은. 예, 점성어가 최고입니다. 예. 이 묵직한 것이 느껴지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소파에 계시지 마시고요. 유로터 나오시면 됩니다. 예. 아유. <laughs> 아주 간결하게, 간결하게 쭉 뽑아가는 입질이었거든요. 자, 큰 고기 낚을 때는요, 고기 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낚싯대를 움직이셔서 오른쪽으로 가면 다시 왼쪽으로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압하시기 훨씬 더 좋고요. 손맛도 또 두 배로 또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가면 머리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예, 머리를 틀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다시 반대로. 요게 또, 랜딩하는 방법입니다. 예. 자, 뜰채를 한번 대보겠습니다.
손맛 충분히 즐기셨죠? 예, 대신해서 예, 대체로 건져보겠습니다. 자! <laughs> 자, 혜정아. <laughs> 오빠 잡았다. <laughs> 너 가니까 잡았다. 너 가니까 잡았어. 자, 유료 낚시터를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이 점성어가 굉장히 좀 골치 아픈 고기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손맛만큼은 여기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 아주 최고였습니다. 입질은 아주 간결했고요. 올라올 때 그 발악하는 낚싯대의 탄성으로 느껴지는 원줄의 그 인장력으로 느껴지는 손맛이 여러분 최고였다라는 거, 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손맛 너무 좋습니다. 예, 혜정이가 없어도 나 혼자서도 이렇게 낚습니다. 좋아! 아우, 좋아. <laughs> 고기 낚으면 아주 좋아요. 예. 야, 입질 아주 좋아요. 이번엔 정말 참돔인 것 같습니다. 저 정도 입질이면요, 거의 참돔에 가까워요. 오, 전형적인 참돔 입질이 저렇게 오거든요. 찌 표현 너무 예쁩니다. 옆으로 살살 끌고 가는 저 입질, 예, 낚시인한테는 요때가 가장 좋을 때, 예, 집중해야 될 때. 예. 아, 이제 들어갑니다. 한 번만 더 쭉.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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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겁니다, 이거. 이거예요. 전형적인 참돔 입질에 깜빡깜빡하는 입질. 여기에 정말 낚시인은 흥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자, 오늘 낚싯대 튼튼하니까요. 아, 고기 잡는 거 부담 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일로 와. 자, 나오는 어종은 참돔일 겁니다. 전형적인 참돔 입질이 왔기 때문에, 아, 요건 참돔이라고. 이렇게 한 번씩. 아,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죠? 이거. 이거예요, 이거. 아, 요거예요, 요거. 네. 아, 보내줬다가. 요거를 밀당이라고 합니다. 아, 요거. 너무 호들갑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현장에서 낚시하면은요, 요 기분 정말 최고입니다. 정말 최고예요. 그 참돔의 전형적인 앙탈거림. 예. 네, 요거는 드롭봉은 충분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뜰채를 대겠습니다. 안착!
자, 뜰채 잡을 때는 이렇게 안테나식으로 뽑은 다음에 반드시 여기를 잡으세요. 여기가 가장 약한 부분이니까 가장 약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낚으시면 됩니다. 자! <laughs> 아, 이 정도면 또 오늘 허세 좀 떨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좀, 예, 마레스 좀 하고 있습니다. 혜정아, 요거 손맛 봐야 되는데 어떡하니? <laughs> 자, 아, 예쁘지 않습니까? 아, 참돔. 예, 참돔. 기가 막힙니다. 오늘 낚시 읽어주는 남자, 아우, 기분 좋습니다. 참돔 나왔고요. 우럭 못 낚았죠. 점성어 2마리, 참돔 2마리. 아우, 좋습니다. 좋아! 아, 좋아. <laughs> 혜정이 가니까 입질이 막 쏟아지네, 그냥. 어? 막 쏟아져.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그 즐거움이 뭔지, 힐링이 뭔지, 또 나를 생각하고 휴식이 뭔지, 예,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낚시터이긴 하지만 이 공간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잘 즐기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낚시의 원초적인 매력은 고기를 낚는 거죠. 근데 그 고기를 마리수를 얼만큼 많이 낚을 거냐도 물론 중요합니다. 손맛을 봐야 되고 일정한 비용을 냈기 때문에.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루를 보내면서 내가 얼마만큼 그 시간 안에 충분한 휴식을 하고 충분한 내 취미로서의 만족을 했는지. 만족의 기준이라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살림망에 고기를 가득 채우는 것도 만족일 수도 있지만 그 만족의 기준은 제 스스로 정해서 내가 오늘 만족했다고 하면 그게 진정한 만족이겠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낚시 읽어주는 남자 시즌2, 오늘 너무너무 활기차기도 하고요, 감성적이기도 했고요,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밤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혜정이 없어서 오늘은 좀 얌전하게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피싱 TV.